제로음료 끝판왕 제로음료로 한번에 시원함을 느껴보세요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코카콜라 제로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일단 캔 디자인부터 깔끔하고 세련돼서 마음에 들었는데 맛을 보니 오리지널 콜라의 청량감과 풍미가 그대로 살아있는 느낌. 그런데도 칼로리는 영이라니 다이어터들한테는 완전 개이득임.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라 휴대성도 끝내줌. 특히 더운 여름철에 시원하게 한 캔 마시면 더위가 확 날아가는 기분이야. 부담없이 즐길 수 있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썬키스트 제로 오렌지 소다라는 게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오렌지 향이 확 퍼지는 상큼함과 청량한 탄산감. 일반 탄산음료처럼 달지 않아서 깔끔하게 마실 수 있어 좋았음. 칼로리 걱정 없이도 매일 한 캔씩 마셔도 부담 없으니 완전 개꿀템. 이십사 캔 구성이라 가성비도 뛰어나고 냉장고에 쟁여두면 계속해서 시원하게 즐길 수 있음. 다이어트 중에도 맛있는 탄산을 포기할 수 없는 분들에게 강추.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남양과수원 청포도 주스가 이렇게 좋다길래 바로 주문해봤음. 아니 이건 확실히 상큼한 청포도 맛이 다르긴 하네. 한 팩에 백구십 밀리리터라서 부담없이 시원하게 한 잔 마시기 딱 좋음. 종이팩이라 휴대성도 최고고 아이들 간식으로도 완전 강추. 게다가 이십사 개 세트로 가성비까지 좋으니 말 다했지. 이 맛을 알고 나면 여름철 필수템 될 듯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